김치 얼마만큼 10,000원어치.
아, 오늘도 줄 서서 먹는 밑반찬 가게. 아따, 어마어마하게 지금 줄 서져 있습니다. 아, 특히 김치가 엄청 잘 팔립니다. 금방 담은 배추김치, 파김치, 또 고들빼기김치, 갓김치 아주 대박입니다. 대박. 이게 푸짐하게 많이 줍니다. 양념도 푸짐하고.
입금시켰어요.
아따, 팍팍 줍니다. 팍팍 줘 이렇게. 배추김치, 또 무김치도 있고요. 총각김치, 또 파김치, 고들빼기김치, 갓김치, 또 양념게장, 또 각종 젓갈.
25,000원.
네, 여기는 구례 전통시장 반찬 맛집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정말 맛있습니다. 여기 제가 일전에도 소개를 많이 했는데 특히 요즘 고들빼기가 많이 나갑니다. 야, 전라도식 고들빼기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
우리만 이렇게 많이 먹어 고들빼기. 이 몰라 이런 거 물어.
맛있어요? 맛있다고. 손님도 맛있다고 하네.
저희는 여기가 고향이라 이런 게 맛있어요.
아, 여기가 고향이세요? 아, 고향의 맛.
저는 이거 안 먹어요.
맨날 추억에.
우리 사람이야.
아, 파지도 있고. 10,000원, 10,000원에 저만큼 많습니다. 파지도 있고 또 김치도 있고 정말 가짓수가 많습니다. 이야, 이렇게 배추김치 있고요. 또 무김치. 야, 진짜 맛있게 드십니다.
야, 여기 또 직접 우리 사장님께 양념 고춧가루에서 빨갛게 이렇게 전라도식 김치입니다. 여러분께 오늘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대박 맛집 구례 전통시장 안에 밑반찬 맛집을 아주 소문나 있는 집. 야, 이렇게 배추김치.
아,
오늘 고들빼기 김치가 많이 나가네요.
그래도 고들빼기가 제일 잘 나가네. 아, 여기서 하는 것이지 우리를 털어야겠지만. 아니, 양념 묻혀드릴 텐데 이래가.
뭐요? 예, 요거 갈치 속젓이야.
위에 부분만 양념이 밑으로 가라앉아서 그래.
갈치 속젓.
어차피 양념 묻혀야 되는데.
예, 5만 원.
야, 맛있겠다.
1kg에 10,000원씩. 3만 원. 요거는 10,000원. 요거 2만 원.
전라도식 고들빼기 김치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찾는 데고요. 또 이렇게 파김치, 파지도 엄청 많이 찾습니다. 정말 맛있는 파지도 있고요. 또 여기 젓갈도 많이 팝니다.
갈치 속젓은 한 바가지에 10,000원.
예.
10,000원.
나 조금만 필요한데.
아이고, 이거 무슨 젓갈이야, 사장님?
요거 잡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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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5만 원이요.
5만 거 여러 가지 섞였다는 거.
요것도 김치 할 때인가요?
예, 김치에 요거 항석어.
요것은. 아, 황석어죠.
예.
그 옛날에 우리 저거 막 고춧가루 넣고, 무쳐 먹고, 풋고추 넣고, 아, 맛있겠네.
예, 요거 무쳐 먹어도 되고 김장국에 넣어도 되고. 이게 3년 사가가지고 맛있어요.
아, 사장님이 삭히길 거구나.
예. 좋은 창고에서 삭혀가지고.
저거 이제 우리 사모님 이거 뭐 넣으시려고 그래?
김장한테
김장할 때. 아, 맛있겠네. 역시 전라도 분들은 이 정말 미식가입니다.
예. 젓갈이 많이 들어가.
미식가. 전라도 김치 한번 드시면 환장합니다. 환장해.
아이, 너 김치 저기
저게 10,000원어치요?
아,
5,000원.
저 5,000원어치.
5,000원. 요거
요건 뭐요?
요거 갈치 속젓.
아, 갈치 속젓.
조금만 있다가라.
갈치 속젓 이건 저기 삼겹살 구워 먹을 때 이게
요것도 이제
예?
찍어 먹는 거죠?
이것도 조금만 주면 안 될까?
요거는 5,000원어치 눈에 보이지도 않아.
아, 그죠?
아, 그럼 10,000원어치 주세요.
예.
눈에 안 보이.
사장님, 요거 뭐가 이거?
요거는 멸치.
아, 멸치죠.
예.
그리고 꼬들빼기 김치 요걸로 담는 거예요?
요것도 넣으면 더 맛있어요.
아, 속젓하고 멸치젓하고?
예.
이렇게 같이 속젓도 팔고 있네요.
이 전라도 분들은 이렇게 젓갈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맛있습니다, 정말. 또 새우젓도 이렇게 팔고 있고요. 새우젓은 이 큰 통은 비싸겠네.
예, 1kg에 10,000원씩.
아, 1kg에 10,000원씩. 새우젓 이렇게. 또 액젓도 팝니다. 이렇게 추자도 멸치 액젓, 또 까나리 액젓 다 파네요.
언니, 그 멸치 있잖아. 지금 내린 거. 그러니까 생젓, 이게 생젓이잖아, 지금. 그치, 뭐. 이게 생젓이지?
멸치 생젓.
새김치죠?
하나 먹으면 안 되나?
아니, 손으로 그러시면 안 되고.
아, 예.
요지로 저쪽에 있는 요지로.
야, 오늘 고들빼기 김치가 엄청 많이 나갑니다. 또 이건 또 갓김치입니다. 갓김치. 야, 갓김치도 엄청 많이 나옵니다. 갓김치.
요지 있으니까
또 부추김치도 있고요. 부추김치. 꽃게 무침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원래 거라. 자, 이
아따, 김치가 정말 맛있겠네요. 배추김치 이렇게 싱싱합니다. 배추김치 이렇게. 아이고, 양념이 그냥 푸짐합니다. 배추김치. 네, 또 그리고 각종 젓갈류도 이렇게 있습니다. 야, 이건 젓갈. 이것도 맛있게 익네. 젓갈. 이건 무슨 젓갈인가 이게? 아, 밴댕이 젓갈. 밴댕이 젓갈. 네, 정말 맛있는 반찬 맛집, 김치 맛집입니다. 구례 전통시장 안에 오시면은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사장님 많이 파시고요. 예, 오늘도 대박 나십시오. 예.